한여름 무더위가 이어지는 어느 날, 시민들이 즐겨 찾는 도심의 작은 강변이 어쩐지 소란스럽습니다. 누구신데 여기서 풀을 베고 계신가요?
아, 저희는 안성시 방재단입니다.
방재단이요?
예, 예. 재난재해 예방, 대응, 복구 이런 활동을 자발적으로 봉사하는 단체예요.
네.
방재단에서도 이렇게 풀을 베시는군요.
고생하신다.
예.
안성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만들어진 지역 자율방재단은 재해에 대비하는 예방활동은 물론 피해 복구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금 이 일도 단순히 보기 좋으라고 하는 일이 아니랍니다.
여기 장마만 되면 여기 물이 다 침수가 돼요. 그래서 하천변 그 위험 표지판이라든지 인명구조함 이런 데에 풀이 웃자라가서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사전에 정비하고 예방 차원에서 미리 풀을 베기 작업을 하고 있어요.
더위 속에 마스크와 보호장비까지 착용하고 있으니 어느새 땀이 줄줄 흐릅니다. 그런데 쉴 틈도 없이 또 어딜 가시나요?
관에서도 방역을 많이 해주고는 있지만은 어려운 집들 개인집으로까지는 관에서 해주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코로나를 대비해서 방역을 또 해주러 또 이동을 합니다.
자율방재단이 찾아간 곳은 어르신 혼자 살고 있는 외딴 집.
특히나 저 독거노인 분들한테는 진짜 진짜 필요한 거겠어요. 예.
늘 하는 일이지만 가끔씩 힘에 부칠 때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너무 외지고 이러다 보니까 어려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비라든지 아니면 인력이라든지 이런 것이 좀 많이 좀 필요하죠.
방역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지원군이 달려왔습니다.
방역 지원 나왔습니다.
보기만 해도 어쩐지 든든해지는 이 친구, 너 정체가 뭐니? 지난 4월 코로나19를 비롯한 각종 전염병 예방을 위해 다양한 장비를 갖춘 방역 구호 차량이 탄생했습니다.
방역의 중요성이 계속 커지고 있었고 희망브리지와 현대차가 힘을 합쳐서 방역에 조금이라도 기여하자라는 취지에서 지방 곳곳에 심각한 지역에 찾아서 직접 방역할 수 있는 그런 다목적 방역 차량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코로나19는 물론 구제역과 조류독감까지 다 예방해버리겠다는 방역 차량.
저희가 제작한 방역 구호 차량은 차량 내에 방역 유형별 소독 장비를 탑재하여 신속한 방역 대응이 가능하고 전기식 동력 분무기, 연무연막 소독기, 초미립자 살포기 등 방역 장비를 탑재해 신속한 방역 지원이 가능합니다.
장비 좋습니다.
안성시 자율방재단 분들 방역 차량이 아주 마음에 드시는 것 같은데요. 무거운 소독약을 짊어지고 가지 않아도 되니 한결 수월합니다.
자, 거기까지.
아, 좋아요. 아주 이렇게 장비가 길면은 일하는 사람들도 편하고 다 좋죠.
장비도 좋고 설치도 현대식으로 돼 있고 긴급할 때 아주 봉사 활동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여름철 걱정 없이 지내시라고 해충 방역까지 완료했습니다.
진짜 좋아요. 이렇게 도와주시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지역 내 장애인 보호시설 역시 자율방재단이 방역을 책임지고 있는데요. 희망브리지의 방역 차량 덕분에 작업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가볼게요. 네, 다음 달에 또 부탁해요. 예, 예. 네. 여기 나오시는 분들이나 저도 마찬가지로 힘은 들지만은 그래도 몸은 고될지언정 마음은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명예고 또 자부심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활동을 이렇게 같이 어울려서 활동을 하는 거죠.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고 나의 시간과 노력을 바치는 봉사활동이야말로 최고의 기부가 아닐까요?
자율방재단 봉사활동 언제까지 하실 생각이에요?
뭐 글쎄요. 도움을 요청한다면 언제까지 뭐 열심히 해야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안성시 자율방재단 화이팅!
본인의 시간과 노력을 아끼지 않고 봉사하시는 안성시 자율방재단 여러분, 진짜 진짜 멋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계시는 곳에 가장 먼저 달려가서 힘을 보태는 분이 전국재해구호협회입니다.
저희도 작년에 기부를 했었는데 이렇게 방역 차량까지 만들어진 거 보니까 괜히 저희도 한몫한 것 같아서 뿌듯하고 <laughs> 기쁩니다.
네, 이렇게 나보다 남을 먼저 위해 행동하시는 분들이 정말 다행스럽게도 이 세상엔 아주 많이 계시거든요. 자, 저희와 함께 만나러 가보시겠습니다.